사랑하는 시흥동산교회 성도 여러분, 좋은 주말 아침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으로 충만한 하루가 되길 축복합니다. 음, 지난 몇 주 동안 우리는 계속해서 복음의 진수라는 제목의 설교 시리즈를 나누고 있습니다. 복음이란 무엇인가? 그리고 우리는 복음을 어떻게 잘못 이해해 왔는가? 그리고 또 복음을 제대로 이해할 때 우리의 삶은 어떻게 변화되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늘 그 복음의 감격과 즐거움 가운데 순종의 능력을 경험하며 살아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내일 복음의 진수 마지막 시간인데 음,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부어주실 것을 사모하며 또 오늘을 잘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어, 우리는 유대인도 아니고 율법에 얽매일 필요는 없지만 율법의 정신을 잘 계승할 필요는 있는데요. 어, 유대인들은 안식일 전날을 준비일이라고 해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기 위한 만반의 준비를 다하였습니다. 미리 장을 보고 음식을 마련해두고 또 입을 옷을 챙겨두고 밭에 물을 충분히 주고 양들이 하루 동안 먹을 여물을 충분히 쌓아두는 것. 어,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야, 안식일을 평소와 다름없이 굉장히 분주하게 일하며 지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토요일이 주일을 잘 준비하는 준비일의 개념으로 기쁘게 우리의 마음을 정돈하며 지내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일 토요일 시동을 위한 메시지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 예수님께서 드디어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곳에서 계획된 모든 사역을 완성하시고 죽임을 당하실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모든 것을 알고 계셨고 계획하고 계셨지만 오늘도 여전히 성전에서 백성들을 가르치시며 복음을 전하십니다. 복음을 설교하고 그들이 진정 하나님의 사랑으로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라셨던 거예요. 곧 죽음이 다가올지라도 한 영혼이라도 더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바라며 담대히 복음을 전하고 계신 거예요. 그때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예수님께로 와서 따져 묻습니다. 당신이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 권위를 준 이가 누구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지금 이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은 모두 산헤드린 공회원들입니다. 유대인들 자치회의 대표격인 거예요. 당시 로마의 식민지로 있었지만 로마 제국은 각 식민지별로 자치회를 허락하였습니다. 그들이 대대로 지켜오던 종교와 규율과 관습에 따라서 재판을 하고 나름대로 판결을 할 수 있는 여지를 그들에게 남겨두었습니다. 다만 사형을 집행해야 할 일이 있으면 그 지역을 관할하는 로마 군대의 총독에게 허락을 받아야 했습니다. 예수님은 아무 죄가 없었습니다. 다만 그들은 예수님이 늘 눈의 가시처럼 여겨졌기 때문에 자신들이 가진 권력을 이용해서 반드시 죽여야 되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왜 그런 악한 마음을 가졌는가? 왜냐하면 예수님은 율법을 가르치시는 듯 보이면서도 율법에서 굉장히 자유한 모습을 보이셨고요. 죄인들과 어울려 식사도 하시고 또 많은 기적을 베푸시면서 사람들의 마음을 크게 얻으셨거든요. 또 결정적으로는 말씀을 전하실 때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신랄하게 비판하셨습니다. 겉과 속이 다른 모습, 외식하는 모습을 가는 곳마다 질타하셨기 때문에 이들의 심기가 굉장히 불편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천국에 관한 모든 비밀을 알려주시고 사람들의 병을 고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고 가난한 백성들에게 빵을 나눠주시고 하는 그 모든 구원의 사역 속에 또 수많은 군중들이 사-, 따르는 것을 보면서 자신들은 비판당하는데 사람들로 하여금 큰 인기와 권세를 얻게 되는 것이 두려웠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진짜 그 군중들의 바람대로 예수님이 왕이 된다면 자신들의 입지가 좁아지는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파멸당할지도 모르는 상황이었던 것이니까요. 그 전에 손을 쓰고 싶었을 것입니다. 지금 그들이 예수님께 던진 그 질문 안에는 그런 모든 복잡한 배경이 다 담겨 있는 것입니다. 질문을 하면서 그래, 한마디만 실수해봐라. 내가 다 엮어서 고발해버릴 테니 하는 그런 악한 의도가 숨어 있었던 거예요. 당신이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 권위를 준 이가 누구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예수님이 대답하십니다. 그래, 그럼 나도 질문할 테니 너희들도 말해봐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이 질문을 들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과 또 장로들이 멘붕이 왔어요. 예. 여러분 멘붕 뭔지 아시죠? 멘탈 붕괴. 어, 정신을 못 차릴 정도로 매우 당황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세례 요한의 권세가 하늘로부터 나왔다고 하면, 그래, 그의 권세가 하늘로부터 온 것을 알면서도 너희들은 왜 그를 믿지 않았느냐? 하늘의 권세를 무시한 거냐? 하면서 비난을 당할 수 있었고요. 그렇다고 해서 그 권세가 사람으로부터 나왔다고 하면 백성들이 화가 나서 자기들을 돌로 칠 게 뻔해요. 왜냐하면 당시 모든 백성들은 세례 요한을 하늘로부터 온 선지자로 인정하고 있었거든요. 저 사람들이 우리 요한 선지자님을 사기꾼으로 몰았다 하면서 돌세례를 받을 게 분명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잠깐의 논의 끝에 이렇게 말합니다. 어, 잘 모르겠는데요. We don't know. 마치 궁지에 몰린 정치인이 청문회에서 잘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과 비슷한 상황인 거예요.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아, 그래? 참 안됐다. 나도 너희한테 내가 무슨 권세로 이 일을 하는지 알려주지 못하겠다. 우리는 여기서 예수님의 지혜로운 대처를 볼 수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예수님을 죽이려는 계략이 점점 더 거세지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도 이렇게 그들을 물리치긴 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어떤 뿌듯함이나 행복함을 느끼지는 않으셨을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계속해서 천국에 대한 비유의 말씀을 이어가십니다. 포도원 주인이 소작농들에게 포도원을 맡기고 외국으로 갔습니다. 몇 해가 지나고 이제 포도원에 소출이 있겠지 하고 기대하면서 그 소출을 얻고자 종들을 보냈는데, 아니 이 소작농들이 주인이 보낸 종들을 계속해서 구타해서 돌려보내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소작농들은 이 포도원이 탐이 나서 그것을 탈취하기 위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주인은 단지 땅을 빌려준 대가로 당연한 소출을 요구한 것인데 계속 종들을 때려서 보내니 이번엔 자기의 사랑하는 아들을 보냅니다. 설마 주인의 아들인데 존대하겠지. 하지만 그 소작농들은 더 악한 마음을 품고 이자가 포도원을 상속받을 사람이다. 이 사람만 죽이면 우리가 포도원을 통째로 먹을 수 있을 거야 하면서 포도원 밖으로 내쫓아 그 아들을 죽였습니다. 그러자 포도원 주인이 더 이상 참지 못하고 직접 찾아와서 이 악한 소작농들을 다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에게 주었습니다. 이 비유에서 포도원은 하나님의 은혜와 영적인 축복을 의미합니다. 그 은혜가 먼저는 유대인들에게 주어졌습니다. 언약 백성들, 아브라함의 후손들. 하지만 그들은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않았고 결국 하나님의 아들 예수마저도 죽이려 하고 있습니다. 모든 구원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이 그 모든 약속이 자기들의 특권이냐, 그 기득권을 놓치지 않으려는 것이죠. 결국 하나님은 그 은혜를 사도들에게로 그리고 이방인들에게로 옮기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완악한 마음을 가진 백성들이라 할지라도 또 참으시고 또 인내하시고 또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이세요. 하지만 결국 그 모든 은혜를 거스르는 자들에게는 심판을 내리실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그 은혜를 끝까지 거스르는 완악함 때문입니다.
어리석은 탐욕과 악한 생각을 버리고 주님 주시는 은혜를 감사함으로 받고 늘 그 주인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 올려드리는 삶을 살아간다면 그 풍성한 포도원의 은혜가 우리의 삶에 가득하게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그 은혜를 깊이 묵상하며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귀한 하루 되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늘의 큰 은혜를 주셨고 또 구원의 기쁨과 감격을 주셨습니다. 이제는 이것을 소중하게 여기며 또 우리의 특권이라 생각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들과 함께 이 은혜를 나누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의 어리석은 탐욕과 악한 생각들이 버려지게 도와주시고 거룩하게 하나님의 영광 위에서 하루하루를 충성되이 살아가는 귀한 주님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온전히 주님께 맡깁니다. 내일 안식일을 거룩하게 잘 준비하는 복된 준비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좋은 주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